많이 찍지 않고
에프엔티비 임채영입니다. 예, 저는 전주현암교회 담임이신 최원탁 목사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칼럼집을 내는 게 흔치 않죠.
흔치 않죠.
음, 그, 뭐, 의미라고 할까요?
에, 칼럼은 여러 종류가 있지만 특별히 목회 현장에서 일어나는 어, 여러 가지 힘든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 칼럼도 있고, 어, 목회 일상의 선상에서 계속해서 어, 설교의 변화를 위한 어떤 어, 능력을 개발하기 위한 칼럼도 있고, 또 교회가 당면한 현실적인 문제를 해결하는 부분에 대해서 칼럼도 있을 수 있겠지요. 특히 한국 교회가 당면한 현실적인 어려운 문제들을 극복해내는 데 필요한 방안을 이제 발표하는 그런 칼럼도 있지만, 제가 이번에 내는 칼럼은 그런 거하고 동떨어져요. 정말로 이 시대 변화, 특별히 시사에 관한 것을 칼럼을 쓴다는 건 참 어려운 일이지만, 그것을 현실을 직시하는 안목에서 목회자가 보는 입장, 하나님의 종이 시대를 보는 입장에 대해서 어떤 분명한 견해가 필요하다 해서 시사에 관한 칼럼을 쓰게 됐습니다. 특별히 중요하게 여기는 것은 오늘 우리 사회가 갈등 구조에 직면해 있는데, 보수적 가치를 지향하는 사람과 진보적 가치를 지향하는 사람들이 충돌하고 있는 현상입니다. 그러나 진보적 가치를 추구하는 사람들은 보수적 가치를 가진 사람들을 존경해야 되고, 보수적 가치를 지향하는 사람들은 진보적 가치를 가진 사람들을 폄하하면 안 됩니다. 상호 존중해야 됩니다. 국가라는 기차가 국민이라는 손님을 싣고 어느 철로 위를 달려야 하느냐면 진보적 가치와 보수적 가치가 레일이 돼서 그 위로 달려야 됩니다. 그래야 이 국가라는 기차가 국민이라는 손님을 안전하게 목적지까지 행복하게 도달시킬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나 오늘 우리 사회는 진보적은 진보적대로 보수는 보수적대로 서로 서로 존중하지 못하고 갈등과 반목과 쟁투로 일삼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부분을 목회자인 입장에서 어떻게 볼 것인가?
성직자 입장에서 이 부분을 어떻게 볼 것인가 하는 측면에서 어, 생각을 많이 했고, 어, 존재하는 것과 존재하지 않는 것, 비와 빙 사이에서 목회자가 어떻게 현실을 볼 것인가에 관한 내용들을 어, 시사로 통해서, 어, 시사전북을 통해서 어, 지면에 피력할 수 있는 그런 일들을 하시, 한 거죠. 예, 부족한 부분이 많지만 지면상 또 제가 쓰고 싶은 걸 다 쓸 수는 없고, 또 기독교적인 색채가 드러내지 않고 종교적인 색채가 없는, 그러니까 종교인인 성직자가, 목사가 그런 색채 없이 쓴다는 게 제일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그렇죠.
정말 그런 부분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했고, 그렇지 않게 불특정 다수가 이거 읽어도 아, 기독교 냄새가 안 난다 하고, 또 기독교인이 보면 아, 우리 기독교 냄새가 난다 하게 이렇게 쓸 수 써야 된다는 것이 가장 큰 어, 칼럼을 쓰면서 어려운 부분이 아니었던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무튼 시사를 통해서 현실을 직시하고 또 현실을 직시하는 것을 성경과 대입해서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한다는 측면에서 시사는 매우 칼럼은 유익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 어, 어느 칼럼니스트가 이 책을 일별을 하고, 어, 현실에 대한 능동적 대처를 할 수 있는, 어, 지혜서다, 어, 라는 평을 했어요.
네. 음. 네, 아이고, 과찬한 평이네요.
예, 예, 그래서, 어, 참 좋았고요. 또 하나는, 네, 두 분 다 하는 얘기들이 뭐냐면은 굉장히 평이하면서도, 예, 뭐 종교적 색채가 감춰져 있으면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일반 대중들도, 어, 공감할 수 있는, 공감대를 끌어내는 그런 글의 힘, 예, 그런 것을 굉장히 이제 좋게 평가를 하거든요.
네. 음. 네. 네.
그런 면에서 비춰본다면은, 어, 목사님의 그런 글발, 글발의 힘은 과연 어디서 나왔는지, 어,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제 묵상하시고 기도하시면서 또 세상을 보는 직관이나 통찰력 그런 것을 이제 견주어서 그렇지 않나.
네. 음.
그다음 특히 뒷받침되는 것이, 어, 다독가로 또 소문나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래서 왔지 않나 생각하는 거죠. 글발의 힘은 과연 어디서 나왔는지 궁금합니다.
사람마다 그 글을, 글을, 생각을 글로 표현하고 사상을 글로 표현하는 것 차이가 있지만, 제가 제 자신을 생각할 때는 이 글의 힘이 어디서 나오는 걸까? 글의 원류, 글의 근원. 그것은 어, 제가 책을 읽기를 좋아하고 제 사상 자체가 한 주에 책 한 권을 읽는다 하는 그런 사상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책을 많이 읽는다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책을 읽고 사고하는 것이 첫째 중요하다. 예, 생각에서 글이 나올 수 있고, 생각이라고 하는 것, 현실과 이상 사이에서 존재할 때, 예, 글이 예, 아름답게 쓰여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특히 저는 목사이기 때문에 목사로서 글의 힘이 어디서 올까? 나는 영감이라고 생각합니다. 영감이라는 말은 일반적인 용어지만 우리 성서적인 입장에서 보면 영감이라는 것은 성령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성령께서 가르치심, 성령께서 감동해 주심, 그런 것을 통해서 어, 표현할 수 있게 한 것이 아닐까. 그래서 그 글을 쓰게 한 것이 아닐까. 성경에 보면 사람의 입에 할 말도 성령님이 가르쳐 주신다고 했거든요.
음,
그러니까 아마 제가 쓰는 글도 제가 제 주관적인 거라든지 경험적인 거라든지 판단과 사고력에 의해서 글의 표현보다도 성령께서 나로 하여금 그렇게 인도하시고 가르쳐 주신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가끔 할 때가 있습니다. 특별히 예, 생각을 많이 깊이 합니다. 사람의 차이는 생각의 차이라는 말과 같이 사람이 얼마나 깊이 숙고하느냐에 따라서 그 글의 질량이 결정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생각을 깊이 하는 것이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제가 최근에 더 깊이 생각하는 뭐냐는 것은 존재하는 것과 존재하지 않는 것, 그거에 대한 사이에서 제가 철학적 사고를 상당히 많이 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제가 그런 데서 어, 글의 어떤 힘이, 감이 나온다, 그렇게 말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 어, 장서가 지금 몇 권이나 돼요?
어, 글쎄요, 여기 있는 것이 얼마나 되겠어요?
뭐 대개로 있잖아요.
여기 있는 것 정도 우리 집에 있죠. 제 서재가.
그러니까요.
예, 교회 서재가 있고 우리 집에 서재가 있습니다.
판매. 음,
그러니까 예, 서재가 두 개 있습니다.
일반적인 다 만여 권?
예, 그래서 여기가 현재 한 만 권 정도 있고요.
음, 만여 만권 정도.
그러니까요.
우리 집에가 한 만 권 정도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만여 권. 이제 저서나 이제 칼럼집이나 다 해서 그냥 또 뭐냐 그 의로의 힘 전에 의로 의로움의 힘 전에 예, 이야기의 힘이 있고요.
음, 음. 이야기의 힘.
예.
예.
또 전에 뭐가 하나 있, 예, 기다림이 좋은 있죠.
그 전에 기다림이 좋은 이유라는 설교집이 있고, 그 다음에 자신감의 비결이라는 설교집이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기다림이 좋은 이유라는 그 책을 제목으로 잡는 것은 그때 당시 시대의 사람들이 너무 조급해하고 기다리지 못하는 것에 착안을 해서 기다림이 좋다. 예. 사람 좀 느긋하게 기다릴 줄 알아야 된다. 기다리지 못하면 화도 내고, 응? 분쟁도 일으키고 싸움도 하고 그러지 않습니까? 실질적으로 성경에도 기다림이 좋다고 했거든, 하나님께서. 이게 좀 기다리자 그런 의미에서 말합니다. 또 두 번째 설교집을 낼 때는 자신감의 비결이라는 책을 냈는데, 당시 사람들이 자존감을 상실해요. 자신감이 없어, 사람들이. 젊은이들이. 그래서 그때 자신감의 비결이라, 어떻게 하면 자신감을 가질 수 있는가, 그런 비결이라는 책을 한번 낸 적이 있지요.
시대 상황에 맞게.
네, 시대상에 맞게 그 책을 냈고, 이번 시대의 이제 의로움이란 힘의 그 책을 제목을 붙이게 된 것은 뭐냐면, 미래 가치가 뭘까라는 걸 깊이 생각했습니다.
예, 예.
앞으로 도래하지 않는 시대에 진정한 가치는 뭘까? 이제 정보화 시대에 정보가 가치다, 에이아이가 가치다, 뭐 그런 앞으로 시대가 오지 않습니까? 인공지능이 앞으로 인간에게 있어서 가치다. 그러지만은 제가 생각할 때는 의로움이 미래 가치다. 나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인간의 가치는 상대적이 아니라 절대적인 것이기 때문에 의로움. 예. 내가 의롭지 않으면 상대방이 불리하게 되잖아. 불리하게 보고 그러니까. 네. 의로움이 앞으로 인류가 서로 상생하는 시대에 있어서 가장 좋은 가치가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해서 의로움의 가치라, 의로움의 힘이라는, 의로움이 미래의 힘이다, 그런 제목을 달게 됐습니다.
있잖아요. 소개가 되셨고, 이제 그동안 뭐냐 그 이제 원로 목 뭐냐 목사님 담임 목사님으로 삼십 년을 이제 예,
음. 목회해 오신.
예, 목회를 해오셨는데, 어, 지난 삼십 년을 돌이켜서 예, 생각해 보시는 소회를 좀 정리해서 말씀을 좀 해주시죠.
음, 음, 음. 그, 그, 그 부분은 나중에 에, 은퇴할 때 시사 잡지에서 한번 어, 취급해 주시면 그때 한번 얘기를 깊이 다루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음.